참작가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. 반갑습니다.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가져온 거는요, 혼술용 장어구이입니다. 이런 거 있는 거 보셨나요, 여러분들? 저도 약간 궁금해서 가지고 왔는데요. 네이버의 씨포스트라는 업체에서 백오십 그램에 육천삼백 원에 팔고 있습니다. 사실 이게 민물장어가 또 아닙니다. 바다장어구이인데 육천삼백 원. 일단은 궁금해서 가져왔는데요. 전자레인지에 삼 분만 데피면 되는 아주 아주 간편한 제품이다 보니까 바로 한번 데펴가지고 소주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보면 절취선이 있어요. 절취선. 뜯는 곳이라고 이렇게 따라고 돼 있는데 왜 안 따지냐. 자, 이렇게 살짝 따신 다음에 그냥 전자레인지에 삼 분 데펴가지고 바로 먹으면 돼요. 참피디님 때문에 꽃보다 오징어 삼십만 원어치 <laughs> 넘게 싸먹다가 턱 근육이 너무 발달돼가지고 브래드 피트 되셨다고 또 우리 박상영님께서 많이 먹어서 트레이너한테 잘렸다는 분도 있고 저렇게 브래드 피트 되셨다는 분도 있고 참 큰일 났네 진짜. 자, 이렇게 해서 <laughs> 어, 뜨거워. 엄청 뜨겁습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늘 부, 조심하셔야 돼요. 뜨겁습니다. 아, 요즘에 나 왜 이렇게 실패 많이 하는 느낌이지? 아니다, 맛은 안 먹어봤는데요. 일단 가시가 엄청 보여요. 자, 요런 느낌이고요. 육천삼백 원이고 붕장어입니다. 먹어볼게요. 자, 보면은 잘 간장에 절여져 있는 듯 하고요. 가시는 제거가 많이 안 된 것 같아요. 가시가 막 보이거든요. 바로 먹어볼게요.
어찌합니까? 어떻게 할까요?
어우, 비린내도 나. 아우. 참, 참, 참. 아, 일단은 간이 세지 않아요. 은은한 간장, 달달한 간장향인데 뭐 가시가 많이 보이긴 하는데 걸리적거리진 않아요. 그래도 가시가 있다는 거는 좀 위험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참고해 주시고요. 장어에서 비린내 나요. 비린내 나고 음... 마음에 안 듭니다. 제가 생각하는 장어, 뭐 붕장어든 어떤 장어든 이렇게 물이 흥건한 거 말고 우리가 생각하는 거 장어는 이렇게 착 이렇게 발려져 있는, 자, 이런 거, 이런 느낌을 상상하라고 이렇게 써줬잖아요. 근데 이런 느낌이 전혀 없다. 그래서 육천삼백 원이면 우리가 또 먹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저는 어, 별로다. 비리고 뭔가 장어가 이렇게 풍성한 장어도 아니고, 물론 육천삼백 원에 기대하는 건 좀 그렇지만 어, 괜찮은 구석이 저한테는 느껴지는 게 전혀 없어서 하나 먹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마음에 들까요, 영상이? <laughs> 부탁은 드려볼게요. 어쨌든.
지금까지 애주가티비 참피디였고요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안녕. 녹화는 여기까지.